기부 안 했어요. 아, 맞다. 삼만 원. 삼만 원 최근에 빨간 염소 재단에 기부했어요. 아니다. 십만 원 했나? 아무튼 정기 후원 신청하면서 십만 원, 십만 원 기부했어요. 빨간 염소 재단. 빨간 우산? 노란 우산인가? 무슨 우산이죠? <laughs> 초록 우산인가? 우산이 무슨 색이죠? 제가 색깔이 몰라가. 초록 우산인가? 무슨 우산이죠? 비닐 우산 재단은 확실히 아님. 뭔 우산이더라?
저도 빨간 안경에 주기적으로 후원하고 있거든요.
아임. 응. 그렇거든요. 좋은 일 하시네요.
노랑우산 소상공인이죠.
신사분이세요. 어허, 어허. 어? 아, 거기는 아이들을 도와주는 곳이라 했는데 내가 돈을 내면 염소를 선물해주는데 그 염소를 아이들이 염소젖도 먹고 염소 불려가지고 사업도 하고
눈치 개의 원래부터 빨간색을 좋아하시는 분이
빨간색과 염소를 좋아하시는 게 수상하네요.
그 다음에 해적이 된다고 들어서 거기 후원하고 있어요. 그냥 <laughs> 분탕이 좀 파이러스 메이커 이런.
에이스 키운가프 체험임?
아무튼 대단, 대단한 뭐가 있어서 한 건 아니고 염소 키링을 준다고 해서 빨간 염소 키링 주는 거 이거 개귀엽잖아. 참을 수가 없잖아. 그래서 돈 퍼줬어 여기다가. 키링 받았어요. 너무 따랑스럽지 않아?
미친 키기.
그래, 나 미친 키링견이야. 어? 나중에 키링 컬렉션을 다 보여줄까?
키링 콜렉션은 어디서?
근데 삼 박 사 일 봐야 됨. 또 키링을 주는 곳이 있으면 어디든지 기부를 할 거예요, 전.
이제 네가 키운 애들이 커서 키링 약탈하러 온다. 조심해라.
그때 약탈하러 왔을 때 잠깐! 이렇게 탁 내가 으악!
경상공사 기부.
해적들이 와- 찾아와가지고 죽여주마!
다음부터는 당
이렇게 딱 해적칼로 나를 죽이려고 할 때 으악! 이렇게 눈을 감았는데 짤랑! 내 손에 빨간 염소 키링이 있었던 거임. 그러자 그 키링을 보고 해적이 물러섰다. 그러자 해적이 눈물을 흘리며 아! 어릴 적 저는 염소를 받고 자랐, 지금까지 이렇게 훌륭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.
고맙다. 납치당했는데 독케익 이름 팔고 덕분에 풀려났.
해적이 형님 털썩 형님 덕분입니다. 딱 이렇게 해서 목숨을 한번 건질 수도 있는 거 아님?
당신의 후원으로 샀다. 에이케이 오케이.
<laughs>
큐 맘.
빌어먹게 <laughs> 신세졌습니다.
큰.
에잇 돌아가자! 그러면 예 형님! 이러고 딱 돌아가는 거지. 그럼 나는 엣? 대체 무슨 일이지? 아, 이 키링이 나의 목숨을 살렸구나. 이렇게 하는 거지. 전래동화식으로. 붉은 염소 해적단. <laughs> 해적단 이름은 붉은 염소 해적단.
오, 이제 해적이랑 연관되었다고 오해받아서 구속되는 거지.
<laughs> 아무튼 그렇다. 제 카페에다가 수상한 소식 왜 가지고 온 거냐고. 아무튼 이건 솔직히 이거 어떻게 <laughs> 이거 솔직히 어떻게 안 속냐고. 이거 아니 심지어 이거는 진짜 있는 것도 아니었어? 아 이거 다 합성이었어? 나는 원래 이렇게 뱀무늬가 있고 주변에 상징하는 뭔가가 있는데 그걸 교묘하게 사람으로 바꾼 줄. 합성 로고를 찾는 거 자체가 번거로운 일이라고? 내가 한번 찾아볼게. 내가 지금 검색해볼게요. 더블유에이치오 로고 쳐서 이런 데 쓸 수 있을 만한? 아 진짜 뭐가 있긴 있네. 주변에 지도처럼 원조 로고에 지도가 있어. 아 헷갈리네. 음, 아예 정면으로. 아니 근데 진짜 제가 변명하는 거 아니고요. 진짜 변명하는 거 아니고 뭐 그런 <laughs> 사이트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고요. 무지 싫어하고요. 근데 너무 많이 퍼져 있어. 이 이미지 같은 것도 막 여기 이런 저런 데다 많이 퍼져 있고 지금 쓰는 드립, 어 우리가 쓰고 있는 드립 이런 것도 거, 그 몇몇 개는 그런 데 나와가지고 그런 드립인 줄도 모르고 쓰기도 하고 그래.
덕카월드.
그 어? 오히려 그거 아는 게 더 문제인 거임. 어 모르고 쓰고 그래. 그냥 어? 유행어인가? 흐흐 웃기네 해서 다른 데 가가지고 아 그때 그 유행어 한번 써볼까? 해서 탁 뱉었다가 갑자기 갑분싸.
나팔관. 끼야.
모임? 모임 모임? 어?
크크 그건 몇 레전드
아니 유, 유행어라서 저는 그 떼껄룩이라는 단어를 그 떼껄룩 그 다음에 단또 이거를 그 인터넷에서 그냥 고양이를 귀엽게 말하는 줄 알고 단또다 단또 이랬는데 <laughs> 그게 알고 보니까 어원은 좀 나쁜 의미였던
곧 후원할 스트리머입니다.
그, 그 말한 말할수록 수렁에 빠진다.
단또 어원은 좀 나쁜 의미여가지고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. 아 단또 단또 이랬는데 그 단또가 나쁜 거에서 출발한 거라다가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유행에 민감한 소녀는 그럴 수가 있어. 될 수가 있어요.
해명 다 끝나셨나요?
네? 안 들으셨군요, 제 이야기를. <laughs> 그래, 알았다. 어차피 뭐 내가 아무리 말해봤자 내가 일베인 편이 훨씬 재밌으니까. 기억직. 그래, 알았다. 너희들을 위해서 난 일베가 돼주마.
짤로 뜨는데?
웃어라. 마음껏.
벨겨는 어디 갔어?
즐겨라.
벨겨 수고하세요.
내가 되어주마.
수고하십시오.
일베버가. <laughs>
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 나무위키 편집으로 당장 찍어라. 다른 거 다 넘기고 일베만 돼주마만 클립했어요.
아씨, 이런 미친.
진짜 미친 사람 아니야.
예!
크크크크크.
환호성. 일베버, 일베버 발생. 레전드 티라노 발생. 예! 그래, 즐겨라. 뭐, 그 뭐야. 노래 틀어!
형이다.
노래 틀어! 빰, 빠바밤, 빰, 빰, 빠바밤, 빰빰빰, 빰빰빰빰빰빰.
못해 덕보입니다.
반갑다 너.
뭐라는 거? 뭐노, 뭐노, 뭐라는 거노?
내 오늘이 마지막 방송일 거야.
<laughs> 그리고 여기서 그 진짜 해도 되는 거임? 막 이러면서 나온 그 샤이한 그놈들 자르는 것까지가 거기까지가 템플릿임.
나 고맙단 말은 그랬다.
<laughs> 아, 오줌 싸지 말라니까! 개띠꿍 오줌 싸지 말라고요.
그래 케이가 요새 동 시발 추석 극기주라고 사람 키워보려고 지금 밑밥하는
아무튼 <laughs> 근데 사람들 안 믿어주는 편임? 이거 안 믿어. 유튜브 수익 정지나 되어버려라.
너무 혼란스러운데 그냥 믹스마스터로 살짝 배경을 지우죠 유유.
다시 대한민국. 젊은이가 참 무책임하구만. 아무리 검색해도 안 보이는데 어디서 저런 로고를 사용한 것이냐. 이 정도면 일부러인 듯. 방송에서 그냥 크게 외치고 맘 편히 살아라. 의도 실수가 아니라 의도인 듯. 간첩 한 명 있는 듯. 더블유티오 검색하면 두 번째 이미지긴 함. 어 진짜네? 이, 이미지 안에 편하게 합성해서 쓰려면은 배경이 투명화되어 있거나 흰색이고 옆에 있는 게 이렇게 가로로 긴 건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이런 걸 이런 걸 좀 쓰게 되긴 <laughs> 교묘하고만 정말. 어? 그냥, 그냥 대응 안 하는 게 어, 아, 어쩔 어쩔 수임 크크. 그래 그래 너희 말이 맞다. <laughs> 이게 이게 정답이라고 <laughs> 생각하긴 함. 무섭지 무섭지. 왜 에비 에비. 아니 아니 <laughs> 아니 이게 에, 에, 놀랬지 놀래킬 때도 하잖아.
근데 저거는
아! <laughs> 에비 이렇게 하잖아.
유튜브 보면 선동이라는 게 지한이은 쉬운 것 같음.
아니 패드립 안 했어요.
쟤들은 그냥 타겟이 필요한 거임.
아무튼 그렇구만.
자기야.
그래서 검수 과정에 실수가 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죄송하고요.
좀 할.
사과의 마음을 담아서 독립운동가 후손돕기 캠페인에 삼천만 원 기부토록 하겠습니다. 뭔가 이런 이런 파우치 같은 데에 들어있는 죽은 뭔가 왜 웩웩우 웩웩우야. 너 광고가 받기 싫냐고? 으, 아, 아, 콜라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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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 콜라보 왕, 아, <laughs> 개고기. 아, 표지에 개가 표지에 개가 그려져 있는데 개고기인가요? <laughs> 그럴 땐 엔씨랑 콜라보를 캬. 사람은 어쨌든 뭐가 됐든 어떻게 엉망진창이 돼버렸든 살 구석은 있는 거구나. 어, 캬, 연락주세요. 아, 근데 엔씨게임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샤가리긴 함. 좀 고쳐야 됨. 뭐 게임다운 게임을 만들게 되면 연락 한번 주세요. 아, 예전에 불소를 좋아하긴 했어요. 불소 그건 좀 재밌게 했는데요. 나머지는 다 샤가리예요. 연락 주세요. <laughs> 뭐 그리고 또 로제 마라 어쩌고가 나왔다고 하네요. 그치만 이건 떡볶이.
유례없는 한화의 약진뿐인 덕분인가 한화 관련 제품이 가을이 돼도 끝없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근데 진짜 야구 팬들은 이런 거 나오면은 이런 거 사 먹어? 꼭 이게 나와서 이걸 사 먹으러 편의점에 간다 이런 거라기보다 내가 좋아하는 팀이 있으면 어? 뭐야? 내가 좋아하는 팀이 여기 그려져 있잖아? 그럼 눈길 한 번 더 가고 그런 효과인가? 응. 한 번 정도 사 먹는 정도 느낌?
열 개 구단 종류로 다 있으면 응원구단 거 골라 먹긴 할 때.
음... 흠. 야구 팬들이 화가 많다고? 야구 팬들은 뭐랄까? 누가 누가 더 화 잘 내나 대결하는, <laughs> 대결하는 팬덤이잖아. 야구 팬덤은 누가 너, 누가 우리 선수 더 잘 패나, 누가 누가 더 맛있는 어휘력으로 패나, 이거 <laughs> 대결하는 사람들이잖아. 버추얼 팬덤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
질 수 없는데 우리도 독케이 똥다리 치킨 한번 가자.
아! 아! 우리는 야구공이 아니잖아. 아! 아! 아, 맞다. 저번에 그 별명. 야구선수 별명. <laughs> 아, 이게 진짜 웃겼어. 야구 팬들 자기가 <laughs> 좋아하는 야구선수 별명 짓는 건데 이게 진짜 웃김. <laughs> 유명한 양경식 별명 까돈스. 경양식이니까 경양식이니까 까돈스라고 지은 게 개웃김. 그래서 여기서 파생도 많이 하잖아. 나무위키 별명 항목이 따로 있어서 김별명. <laughs> 김태군은 이 김태균 씨 따라서 하나 떼서 김별멍임. <laughs> 김태균 <laughs> 김별밍. 참고로 김태균 씨 와이프 김성류라서 김태군 와이프 병명은 <laughs> 김수. 이게 존나 유치한데 존나 웃김. 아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잖아. 아무도 기분 나쁘지 않잖아. 나 이런 게 너무 좋아. 전 기아 현 텍사스 양현종의 별명은 대투수. <laughs> 이 사람은 이름이 양현이라서 대투.
양현종 별명은.
<laughs> 이름이 양기현이 된다면 <laughs> 대기투. <laughs> 데뷔 초 명, 원숭이로 묘사되진, 네, 묘사되던 엘지 김민성 선수 별명은 웃기. 그렇다면 김성민은 당연히 끼우. <laughs> 너무 좋아. 엘지 진해수. 이기면 이긴 해수. 박계범 현재 별명은 법무부. 이유는 현 법무부 장관이 <laughs> 박범계라서. 아, 법무부도 아니고 법부부야. <laughs> 아, 진짜 졸라 유치해. 아, 유치해서 죽을 것 같아. 너무 유치해. 너무 유치한데 너무 좋아해요. 한화 김범수. 괘씸해서 별명은 괘씸이. 범수 동생 윤수는 심괴. <laughs> 괘씸이. 하치면 괘씸괴. 쓱 로맥 아들 작은 로맥이라고 소맥. 둘째는 동생 로맥이라서 <laughs> 생맥. 이거는 근데 내가 야구선수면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. 애들한테 맨날 얘기해줄 듯? 소맥이랑 생맥이라고 너네는. 내가 맨날 얘기함. 로맥 선수가 야겔 눈팅하면서 어, so funny. My son name is 소맥. <laughs> Honey, did you see that? 말하면서 보여주는 상상함. 야겔 눈팅하면서 로맥 에고서치. <laughs> 로맥이 막 에고서치하면서 아들 별명 보면서 뿌듯해하는 상상함. 크크. 우리도 재밌는 거 없어? <laughs> 우리 뭐 재밌는 거 없어? 응? 나도 나도 뭐 지어줘. <laughs> 일베바라고 하지 마!
순수 재미라노! 순수 재미라노!
티라노라고 하지 마!
순수 재미라노.
오, 티라노라고 하지 마. 그런 거 아니라고.
피부가 하얀 버튜버는 케케.
<laughs> 오, 아, 티라노는 갈기 없어? 알았어, 지워주면 되잖아.
별명이 티라노인데 하지 말라 하는 깜피라서 라티노.
<laughs> 웃기노. 이거 보셈. 존내 귀여움. 대가리 <laughs> 후려 맞은 거 같이 생겼다고? 헐키 헐키.
귀엽고 멋진데 왜 직접 가시지는 않으시나요?
귀찮아. 아니, 음료수 안 팜? 콜라보, 콜라보의 정점은 여기 콜라보 메뉴인 것인데 왜 안 파는 거지? 아니, 여기 가서 케케채, 어, 그 뭐야, 얘 그 하트랑 스페이드랑 클로, 클로버랑 있잖아. 그걸로 콜라보 메뉴를 만들면 맛있을 것 같은데 왜 안 하냔 말이다. 이거 <laughs> 반숙 엑스알. 아, 그래! 엑스알 그거 콜라보 카페에서 팔면 껍데기만 만들면 되는데 이걸 왜 안 하느냔 말이다. 반쪽짜리 콜라보레이션. 엑스알 엑스알 스트레스 볼. 이렇게 엑스알 꽉 쥐어가지고 스트레스 푸는 거임. 조물조물 엑스알 조물조물해서 스트레스를. <laughs>
오늘 그냥 키리누키 농가 죽이려고 날 잡았구나.
엑스알 스트레스볼, 엑스알
여기 걸어나가지고 모두가 모두가 조물조물 하겠지? 엑스알 좀 가지고 싶다.
메카포토까지 굿즈 종류 진짜 다양해요.
엑스알 좀 가지고 싶다.